오늘은 사월을 보내는 마지막 주 주일입니다. 우리 사월의 삶에 함께 하신 하나님께서 이제 새롭게 맞을 오월의 삶에도 함께 하시고 가정의 달 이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와 사랑이 더 더욱 넘쳐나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요즘에는 사람들의 의식 수준이 많이 좋아져서 어, 그런지 아니면 껌을 잘 씹지 않아서인지 옛날보다는 아직도 있습니다만은 옛날만큼은 그렇게 거리에 눈에 많이 띄지 않는 것 같습니다. 뭐가요? 껌딱지가. 어, 바닥이나 벽에 납작한 형태로 붙어있는 껌을 우리가 껌딱지 이렇게 말합니다. 근데 그 껌을 밟기라도 한다든지 그 껌이 옷에 달라붙으면 그렇게 기분은 좋지는 않습니다. 어, 껌이 내 옷에 붙었네. 어, 껌을 밟았네 하면서 기분 좋다고 하는 사람은 별로 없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잘 떨어지지 않아서 불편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한 사람이 다른 사람에게 들러붙어 떨어지지 않거나 서로에게서 떨어지지 않을 때 그 사람을 껌딱지라고 말하기도 하고 껌딱지처럼 붙어 있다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대부분 어린아이들이 엄마 곁에 붙어서 떨어지지 않을 때 우리는 종종 이 말을 사용합니다. 근데 성경에도 보면 마치 껌딱지같이 하나님께 붙어 떨어지지 않았다라고 기록된 사람이 있습니다. 열왕기하 십팔 장에 보니까 그가 여호와께 연합하여 그에게서 떠나지 아니하고, 이 연합하다라는 말은 달라붙다, 붙들다라는 그런 뜻을 가진 말인데 서로 달라붙어 있어서 절대 분리할 수 없는 신체의 각 부분을 묘사할 때 사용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피부와 살이 뼈에 붙어 있다는 것을 묘사할 때, 예? 이제 이 단어를, 이 말을 사용합니다.
또 뿐만 아니라 이 연합하다라는 말은 애정과 충성으로 어떤 인격체에게 밀착되어 있다는 의미를 나타낼 때도 사용이 되는데, 아담과 하와가 연합해야 할 것을 언급한 문장에서도 인격적인 연합의 의미를 나타냈고, 룻기 일 장에서도 룻이 충성스럽게 나오미를 공양하고 내가 그를 떠나지 않겠다고 맹세할 때에도 사용되었는데, 그러니까 인격적인 밀착, 더불어 헌신의 의미를 나타낼 때에도 사용된 단어입니다. 근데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과 관계된 경우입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께서 택함받은 백성으로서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해야만 했고 의지해야만 했습니다. 그것도 그냥 그러는 척 정도가 아니라 마치 신체의 한 부분이 뼈에 붙어 있는 것처럼 서로 분리할 수 없을 정도로 그렇게 밀접한 관계가 되어야 했습니다. 그런데, 그런데 오늘 말씀드렸던 열왕기하 십팔 장 육 절에 그가 여호와께 연합하여 그에게서 떠나지 아니하고, 이게 누구에 대한 얘기인가? 바로 히스기야 왕에 대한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히스기야 왕은 하나님과 그런 관계를 형성한 사람이었고, 그래서 하나님으로부터 결단코 떠나지 않은 히스기야가 바로 하나님과 연합한 사람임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시기 전날 밤에 제자들과 아주 친밀한 이제 교제를 나누시는데 말씀을 가르쳐 주시면서 위로도 해주시고 보혜사 성령님에 대한 약속도 해주시면서 소망을 주시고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시는 정말 스킨십을 하면서 제자로서의 삶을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가르쳐 주셨습니다. 근데 그런 가운데서 예수님께서 포도나무와 가지의 비유를 통해서 예수님과 제자들과의 관계에 대해서도 말씀을 해 주셨습니다. 오늘 읽은 십오 장의 말씀이 그 내용입니다.
너희들과 나와의 관계가 어떤 관계인지를 아느냐? 어? 어떤 관계인지 알아? 하면서 하시는 말씀입니다. 이 비유를 통해서 주시고자 하시는 메시지는 너희가 내 안에 있고 있어야 하고 내가 너희 안에 있어야 한다. 이거를 네 글자로 짧게 얘기하면 상호 내주라는 말입니다. 또 한 가지는 그럴 때, 그럴 때 많은 열매를 맺을 수 있다. 상호 내주를 통해서 풍성한 열매를 맺는다. 예수님이 바라시는 것이고 또 열매를 많이 맺을 수 있는 필수 조건입니다. 내가 너희 안에, 너희가 내 안에 거해야 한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내 안에 있어야 한다. 내 안에 거하라. 이렇게 말씀하신 뜻은 무엇일까? 하나는 예수님을 믿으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이 내 안에, 내 마음속에 오시도록, 들어오시도록 우리의 마음의 문을 열어야 합니다. 그래서 내 안에 주님이 좌정하시고 내 중심에, 그래서 내 삶을 다스려 주셔서 열매 맺도록 해야 합니다. 우리는 여기서 계시록 삼 장에 나오는 라오디게아 교회에 안타까운 마음으로 하시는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해야 합니다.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의해서 내가 영향을 받도록 허용한다라는 뜻입니다. 조금 있으면 예수님은 이제 제자들과 헤어집니다. 십자가에서 죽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오늘이 요한복음 십오 장 말씀하실 때가 요일로 보면 목요일입니다. 예수님은 내일 십자가에서 죽으십니다.
사흘 만에 부활하시고 승천하셔서 보혜사 성령님을 보내주셔서 동행해 주실 것이지만 지난 삼 년 동안 함께했던 육신의 예수님은 이제 오늘이 마지막입니다. 이제 눈에 보이는 예수님 없이 제자들이 예수님이 하셨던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이제 힘써야 합니다. 그러니까 제자들이 예수님 안에 거하지 않으면, 예수님 안에 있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 이루는 일을 감당할 수 없고 열매 맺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내 안에 있어라, 내 안에 거하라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 안에 거하는 것은 예수님을 믿는 것입니다. 끝까지 끝까지 믿는 것. 이것을 요한복음 십오 장 앞부분에서 나오는 표현대로 하자면 붙어 있으라, 이 표현입니다. 붙어 있는 거예요. 예수님께 붙어 있는 거예요. 예수님을 떠나지 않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나의 구주이심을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예수님이 길과 진리와 생명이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은 부활이요 생명이요, 예수님은 우리의 선한 목자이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게 예수님 안에 거하는 겁니다. 예수님께 붙어 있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의 섭리하심, 섭리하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물을 떠난 고기가 혹시 산다 하여도 예수 떠난 심령은 사는 법이 없어요. 오래전에 우리 선배 신앙인들이 불렀던 이제 복음성가죠. 물을 떠난 고기는 혹시 산다 하여도, 혹시입니다. 살 수 없죠. 근데 혹시 산다 해도 예수 떠난 심령은 사는 법이 없어요. 자, 그렇다면 이런 사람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 아닙니다. 믿음 없는 사람이 아닙니다. 어떤 사람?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이고 나는 나야. 신앙생활 하면서도 이런 생각을 가지고 신앙생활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믿음 없는 사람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이 아닙니다. 그가 비록 성전에 나와 앉아 있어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말씀이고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이고 나는 나야. 예수 믿는 사람이 아닙니다.
나는 그동안 이렇게 살아왔기 때문에 그 누가 뭐라 해도 내 마음과 내 생각은 바꾸지 않아. 변함이 없어. 내 마음대로 내 생각대로 살 거야. 예수 믿는 사람이 아닙니다. 예수 믿는 사람, 믿음의 사람은 주님의 말씀에 의해 주님의 말씀으로 내가 영향을 받도록 내 마음의 문을 열어서 주님을 내 안에 모셔드려 그분을 이제 영향을 받도록 나를 허용하는 사람, 그가 예수 믿는 사람이요 믿음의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은 사 절에 있는 말씀처럼 예수님께 붙어 있는 사람입니다. 내 안에 있어야 된다. 내 안에 거하라 말씀하신 뜻은 또 한 가지는 예수님을 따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처음에 제자들을 부르셨을 때 한 삼 년 전 되는 거죠. 예수님께서 제자 될 사람들에게 하신 말씀은 다른 게 아니고요, 딱 한마디예요. 뭘까요? 나를 따르라. 그거예요. 나를 따르라. 지금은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기 전날 밤, 이때 제자들에게 하시는 말씀은 너희는 내 안에 있어라. 내 안에 거하라. 처음 부르셨을 때에 말씀하신 것처럼 예수님이 이 땅에 계시지 않더라도 끝까지 예수님을 따르는 것. 아마도 예수님께서 계시지 않을 때 제자들이 예수님을 따를 수 없는 상황을 만날 수도 있고, 예수님을 따르지 못하도록 방해하는 세력들이 있을 수도 있고, 그럴 때인데 그럴지라도 어떻게 해야 된다? 끝까지 예수님을 따라야 된다. 이것이 내 안에 거하는 것이다. 예수님 안에 거하는 삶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이 어디로 가시든지 기쁨으로 즐거이 따르는 사람이 예수 안에 거하는 사람입니다. 예수님이 무엇을 말씀하시든지 기쁨으로 즐거이 따르는 사람이 예수 안에 거하는 사람입니다. 나는 날마다 죽노라 사도 바울이 고백한 것처럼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날마다 나 자신을 말씀으로 쳐복종시켜 주님을 기쁨으로 주님의 무엇을 말씀하시든지 즐거이 따르는 사람, 그 사람이 예수 안에 거하는 사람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것, 예수님을 따르는 것, 지금 두 가지를 말씀드렸는데 이것은 믿음과 순종이 전제가 되어야 합니다. 이것이 없이는 예수님을 믿을 수도 따를 수도 예수 안에 거할 수 없습니다. 그럼 우리가 왜 예수님께 붙어 있어야 할까? 오늘 읽지 않았지만 사 절 말씀처럼 그것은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지 않으면 열매를 맺을 수 없는 것과 같습니다. 오 절 말씀처럼 가지가 포도나무에서 떠나면 아무것도 할 수 없고 밖에 버려져 마르고 사람이 그것을 가져다가 불에 던져버리는 것과 같습니다. 예수님은 지금 자꾸 왜 붙어 있어야 된다, 내 안에 있어야 된다 말씀하시는 걸까? 붙어 있지 않으면 안 된다, 내 안에 있지 않으면 안 된다, 내 밖에 떨어져 나가면 안 된다, 왜 자꾸 말씀하시는 걸까? 그래야 열매를 맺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 열매를 맺는다고 하는 것은 생명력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야 살 수 있고, 그래야 생명력 있는 믿음과 신앙을 가지고 하나님 나라 위해서 일할 수 있고 쓰임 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 예수님께 붙어 있을 때에 맺게 되는 열매는 뭘까? 그것은 제자로 살아가는 삶입니다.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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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자가 되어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미 그리스도인이 되었지만 예수 믿을 때 나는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믿습니다. 믿음으로 고백하며 세례받고 그리스도인이 되었지만 완전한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삶은 아직 완성이 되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주님 앞에 서는 그날까지 그 완성을 향해서 계속 나아가는 중, 나아가는 중, 나아가는 과정에 우리가 서 있습니다. 제자로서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미 우리는 예수님을 믿고 따르기로 작정하고 주님의 제자의 삶은 시작이 됐습니다. 그러나 계속 열매 맺기 위해 자라가는 과정에 있는 것이고, 성숙해져가는 과정에 있는 것이고, 온전한 제자가 되는 과정에 우리는 지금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 스스로 우리 자신을 깨끗게 할 수가 없습니다. 언제나 죄와 탐욕과 교만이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차지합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제자로서 온전해지는 길은 딱 하나예요. 예수 안에 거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 붙어있고 예수님을 떠나지 않는 것. 또 한 가지의 열매는 서로 존중하며 아름다운 공동체를 세워가는 삶. 예수께 붙어 있을 때에 이 열매를 맺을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세상의 논리는 예수 밖에 있어야 풍성한 삶을 살 수 있다. 그러니 예수를 떠나라. 예수님 방식의 삶을 버려라. 세상의 논리는 그겁니다. 예를 들면 남을 위해서 희생하지 마라. 남에게 양보하지 마라. 절대 손해보는 삶을 살아가지 마라. 뭐 등등. 그러나 주님은 주 안에 있을 때, 주 안에 거할 때, 주님께 붙어 있을 때에 생명이 충만해지고 참 기쁨에 이른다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주 안에 있으면, 주께 붙어 있으면 서로 돕고 존중하고 아름다운 열매 맺어가는 이 공동체가 있기 때문에 그 앞에서 말씀해 드렸던 세상의 논리를 이겨낼 수 있고, 세상의 논리대로 살지 않아도, 살지 않아도 우리는 얼마나 얼마든지 풍성한 열매를 맺을 수 있습니다. 예수를 떠나야, 예수의 방식의 삶을 버려야 만족이 있고 풍성함이 있다고 말하는 세상 앞에서 우리는 예수 안에 있을 때, 예수님께 붙어 있을 때, 예수님의 방식대로 살 때에 만족이 있고 풍성함이 있다고 우리는 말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럴 때 우리의 영혼이 메마르지 않고 생명력으로 가득 찬 은혜가 충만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우리가 예수님께 붙어 있을 수 있을까? 오늘 칠 절 말씀에 보니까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그러니까 우리 안에 뭐가 거해야 되느냐? 말, 주님의 말, 주님의 말씀이 내 안에 거하면. 다른 표현으로 말하면 주님과 내가 말씀으로 연합하는 거예요. 말씀으로 연합, 붙어 있는 거예요. 나를 말씀으로 채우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의 영혼이, 우리의 삶이 메마르지 않게 됩니다. 예수님의 말씀이 없는 사람, 예수님 안에 머무르지 않는 사람, 그들의 삶의 인생의 특징은 메마름입니다. 메마름. 사람들이 인생이 황폐해지는 것을 막으려고 분주하게 움직입니다. 정신없이 삽니다. 뭔가로 채우려고 자꾸 정신없이 살아가요. 어떤 사람은 채울 수 없다는 걸 알면서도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이 있고요. 어떤 사람은 그것조차도 전혀 모르면서 시간과 몸과 생각이 분주한 사람이 있습니다. 뭔가 의미 있는 일을 해보려고 하지만 염려와 근심, 때로는 후회로 낙심할 때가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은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채워야 합니다. 말씀이 내 안에 거하게 하기 위한 애씀, 애씀이 있어야 합니다. 애씀. 우리 신앙생활은 그냥 편하게 그냥 사는 게 아니에요. 애씀이 있어야 합니다. 애씀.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거하게 하기 위한 애씀. 세상은 예수님의 말씀이 아니라 세상의 음성에 귀 기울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우리 안에 예수님의 말씀을 채워야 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내 안에 말씀을 채울 수 있을까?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뭐 쓰기도 하고 함께 읽기도 하고, 이제 오월에 이 잠언 말씀을 매일 한 장씩 같이 좀 읽어가자고, 어, 그렇게 해도 돈 이천 원이 아까운지 사지도 않고 어, 아직도 사십 권이 남아있어. 관심이 없는 건지.
말씀을 내 안에 채워야 메마름이 해결이 된다니까요. 이거는 어떤 것으로 해결할 수가 없어요. 근데 알면서도 하지 않는 안타까운 우리의 모습을 보게 되는데, 여러분, 이 오월 한 달 동안에 우리 안에 말씀을 채우는 이 일에 여러분 애를 쓰는 애씀의 모습이 좀 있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이 원하시는 것은요, 여러분들이 어떤 무슨 능력을 발휘해가지고 뭐 엄청난 일을 하는 거, 주님은 그걸 원하시지 않아요. 주님은 주님께 붙어 있기를 원하십니다. 예수 안에 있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말씀 읽고 묵상하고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라고 여러분이 수없이 들어왔죠. 근데도 계속해서 우리는 들어야 합니다. 내 안에 말씀을 채워야 합니다. 이유는 예수님과 연합해서 열매 맺는 것과 직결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생명력 있는 신앙의 삶을 살 수 있는 길은 내가 예수님과 연합하는 길, 예수 안에 있는 길, 예수님께 붙어 있는 길 밖에 다른 길이 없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 안에 거하십시오. 예수님께 붙어 있으십시오. 예수님 말씀으로 내 안을 채우십시오. 그래서, 그래서 많은 열매 맺는 삶, 생명력 있는 신앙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